이번 연도의 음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레슨을 3개 듣고 있습니다. 보컬 레슨, 댄스 레슨, 미디 레슨까지 총 3개를 듣고 있고요. 대학 졸업하고 이제 직장까지 잡은 상태여서 취미로만 해왔던 그 음악을 좀 본격적으로 더 해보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목표는 제가 작곡한 노래로 뮤직비디오를 찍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촬영도 지금 배우고 있고요. 편집도 배우고 있고, 이번 달 목표는 지금 보컬 레슨곡을 하나 하고 있어요. 윤딴따님의 겨울을 걷는다 지금 하고 있는데 완곡을 할 수 있을 실력으로 만들어서 영상으로 남기는 겁니다.
벌써 몇 달째인가 너 만난다는 그 사람 얘기 들었어. 아마 뭔 일이 있었나 첫째 날 떠들어대는 신부가 이젠 여기까지 발동해서 널 떠올리게 됐나봐. 또 어쩌다 친구들에게 그 시절 얘기 들어도 내가 한마디 못한 너를 멋대로 맞게 먹게 말을 맘대로 막게 막 때리지도 못해 내 자신을. 난 그게 문제였어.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밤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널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날을 걸어내.
지난주에 보컬 레슨을 받고 왔는데 제가 2옥타브 파에서 라까지 정도 음이 안 나요. 그 아래의 음은 진성으로 나고 그 위의 음은 또 가성으로 잘 나는데 그 중간 부분만 딱 안 나서 파사지오라고 하잖아요. 진성에서 가성으로 넘어가는 그 부분이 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 레슨 하시는 쌤께서 lip trill로 먼저 그쪽을 뚫어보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ip trill로 그쪽 음을 뚫어보는 거하고 이 발음으로 좀 소리를 붙여보는 연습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연습해야 되는 부분이 진성 부분을 제가 아래쪽 소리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성에서 가성으로 연결될 때 계속 삑사리가 나는 부분이 있었어서 진성을 가성의 위치에서 한번 내봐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좀 더 연결이 매끄러워질 거라고 하셔서 그래서 가성 위치에서 진성을 내는 연습, 이 두 가지를 위주로 이번 주 연습할 것 같습니다.
스케일을 해보니까 느낀 건데 그 중간에 연결음이 아예 안 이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노래 연습을 하는 것보다 이 스케일을 뚫는 게 먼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결국에 보컬 학원을 가더라도 스케일 연습 30분 하고 노래 연습을 하는데 이 스케일을 결국에 못 뚫으면 어떤 곡을 가더라도 삑사리가 나는 건 똑같다고 생각이 돼서 이번 주는 노래 연습은 아예 안 해보고 스케일로만 안 뚫리는 부분을 뚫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저음 부분은 스케일이나 뭐 소리를 내는 부분이나 잘 뚫리는 것 같아요. 성대도 잘 붙는 느낌이고. 그래서 지금 보는 스케일 영상이 1옥도에서 3옥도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영상인데 그 중간 부분만 들으면 2옥타브만 딱 공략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간 음역대만 계속 lip trill하고 스케일하고 음을 뚫어보는 그런 연습을 이번 일주일간 해보려고 합니다. 학원이다 보니까 보통 저녁에 출근을 하지만 가끔 오전에도 출근을 할 때가 있어가지고 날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은 꾸준히 뚫어보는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방금 학원 끝나고 집에 왔는데 지금 솔직히 너무 피곤하지만 그래도 작곡 과제가 있습니다. 지금 미디 레슨을 3주차 받고 있는데 1주차에는 비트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찍어지는지, 킥이 뭐고 hat이 뭐고 스네어가 뭔지 그런 거에 대해 배웠고요. 그리고 2주차에는 R&B 비트 찍는 법에 대해서 배웠고 3주차 이번에는 그 R&B 비트를 어느 정도 찍어주셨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이 비트를 완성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찍어져 있는 게 인트로랑 verse 들어가기 직전까지 좀 짜여져 있는데 그 verse를 얼마만큼의 길이로 두고 훅은 어떻게 구성하고 그런 것들을 지금 구상하고 만들어야 됩니다. 특히 훅이 그 beatmaker의 실력을 정하는 가장 큰 그런 관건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좀 부담이 되는데 그래도 찍어봐야죠. R&B 비트를 제가 많이 들어보진 않았는데 R&B 곡도 많이 듣는 편은 아니고 그렇다 할지라도 저는 찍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곡도 많이 듣고 지금 남은 시간 동안 그 만들어주신 비트에 좀 어울리는 그런 소스들을 많이 찾아서 작업 어느 정도 해놓고 그러고 자겠습니다. 스케일 연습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요. 진성에서 나는 음이 가성에서 안 나고 가성에서 나는 음이 진성에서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게 넘어가는 문제다. 진성에서 가성으로 넘어가는 게 안 되고 가성에서 진성으로 넘어가는 게 안 되다 보니까 그 중간 음이 계속 갈라진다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 성대 힘을 계속 기르는 훈련이 가장 주가 돼야 되는 거고, 파사지오 부분이 성대에 붙이는 힘이 약해서 갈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연결 부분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진성에서 가성 가는 거, 가성에서 진성 가는 거, 이걸 반복적으로 해서 좀 달라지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레슨을 받으면서 느끼는 건데, 운동하고 보컬하고 메커니즘이 비슷하다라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운동도 내가 머릿속으로는 아무리 알지만 자세도 알고 하지만 근육이 안 크면 무거운 무게를 들 수가 없는 것처럼 아무리 이론적으로는 알아도 성대 붙는 힘 그리고 호흡을 내뱉어주는 힘이 약하면 그 소리가 안 나오는 것처럼 결국에 아는 그런 내용이라 할지라도 그 아는 대로 소리를 낼 수 있게 근육을 키워가는 훈련을 지금부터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잠깐 시간이 남아서 R&B 비트를 어차피 작곡해야 되니까 아, 비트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구나 좀 공부를 하려고 R&B 노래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AI 작곡도 워낙 많이 돼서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도 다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언젠가는 AI를 사용하기는 하겠지만 그런 기초적인 지식이 있어야 이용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연습을 해오면서 보컬도 하고 미디 연습도 하고 있는데 제가 못하는 분야예요. 이 못하는 걸 잘 하게 되려고 연습을 하는 건데 그 과정들이 조금 더디게 흘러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어떤 걸 하더라도 결과물이 꾸준히 있어야 이 노력을 지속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연습하는 템포가 느려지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랩 쪽으로 연습을 많이 하다가 음악을 하려면 다른 보컬 소스나 내가 직접 곡을 찍어내는 능력, 그리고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몸 쓰는 법도 알아야 되겠구나, 레슨들을 신청해서 하고 있는 건데 그런 결과물이 아직 안 나왔다 보니까 좀 연습이 지루해지는 감이 있어서 지금부터는 곡을 주기적으로 쓰고 녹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beatmaker 분들께서 만들어주신 그 비트를 가지고 그 녹음을 해서 결과물을 내보는, 그게 뭐 발매를 할 목적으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런 꾸준히 작업물을 가지고 만들어 가야지 동기부여를 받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은 꾸준히 하되 동시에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들을 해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서 자작곡을 완성을 했습니다. 녹음을 해보니까 그래도 가사 쓰는 거는 그 전에 했어서 그렇게 오래 걸리는 편은 아닌 것 같고, 하면서 좀 느낀 게 미디 레슨에서 배운 그런 효과들을 적용하니까 훨씬 더 퀄리티가 좋아졌고, 그리고 노래할 때 성대에 붙이는 힘을 계속 기르다 보니까 오히려 랩 실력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할 만한 결과물이 나왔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결과물 내고 연습도 하고 그런 식으로 시간들을 보내보겠습니다.
매일매일이 payday 하루 멀다고 난 일을 내 장고에 반의 반쯤은 기꺼이 내질 레슨해. 기획부터 결제까지 모두 이뤄져 내 손에서. 내가 내 삶의 주인공이 내 actor이자 디렉터.
이번 주에는 노래 연습 방향을 설정을 했습니다. 진성에서 가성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미디 레슨 같은 경우는 R&B 비트를 트레이너 쌤께서 어느 정도 찍어주신 걸 완성해가는 과제를 받아서 다음 주까지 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기부여 차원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싶어서 자작곡을 앞으로 많이 만들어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연습해가는 과정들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혹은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